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, 스물하나, 스물둘, 스물셋, 스물넷, 스물다섯, 스물여섯, 스물일곱, 스물여덟, 스물아홉, 서른, 서른하나, 서른둘, 서른셋, 서른넷, 서른다섯, 서른여섯, 서른일곱, 서른여덟, 서른아홉, 마흔, 마흔하나, 마흔둘, 마흔셋, 마흔넷, 마흔다섯, 마흔여섯, 마흔일곱, 마흔여덟, 마흔아홉, 쉰, 쉰하나, 쉰둘, 쉰셋, 쉰넷, 쉰다섯, 쉰여섯, 쉰일곱, 쉰여덟, 쉰아홉, 예순, 예순하나, 예순둘, 예순둘, 예순하나, 예순, 쉰아홉, 쉰여덟, 쉰일곱, 쉰여섯, 쉰다섯, 쉰넷, 쉰셋, 쉰둘, 쉰하나, 쉰, 마흔아홉, 마흔여덟, 마흔일곱, 마흔여섯, 마흔다섯, 마흔넷, 마흔셋, 마흔둘, 마흔하나, 마흔, 서른아홉, 서른여덟, 서른일곱, 서른여섯, 서른다섯, 서른넷, 서른셋, 서른둘, 서른하나, 서른, 서른아홉, 서른둘, 서른일곱, 서른여섯, 서른다섯, 서른여섯, 서른셋, 서른둘, 서른아홉, 서른아홉, 열여덟, 열일곱, 열여섯, 열다섯, 열네, 열셋, 열둘, 열아홉, 열여덟, 열일곱, 열다섯, 열여덟, 열하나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, 스물하나, 스물둘, 스물셋, 스물넷, 스물다섯, 스물여섯, 스물일곱, 스물여덟, 스물아홉, 서른, 서른하나, 서른둘, 서른셋, 서른넷, 서른다섯, 서른여섯, 서른일곱, 서른여덟, 서른아홉, 마흔, 마흔하나, 마흔둘, 마흔셋, 마흔넷, 마흔다섯, 마흔여섯, 마흔일곱, 마흔여덟, 마흔아홉, 쉰, 쉰하나, 쉰둘, 쉰셋, 쉰넷, 쉰다섯, 쉰여섯, 쉰일곱, 쉰여덟, 쉰아홉, 예순, 예순하나, 예순둘.